풋풋한 착장에 염정아를 닮은 세연이 길을 걷던 중 연무 사이로 긴박한 시위대와 그들을 쫓는 군인들이 등장합니다. 당황한 나머지 도망치지 못해 사고가 나고, 그때 한 사내가 그녀를 도와주는데
아이고,
서로에게 묘한 이끌림과 함께 첫 만남부터 죽이 척척 맞았죠. 아니, 죽도록 맞았죠. 골목까지 따라온 군인들을 따돌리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나쁜 놈. 내가 바람피면 죽인댔지?
잘못했어. 내가 잠깐만, 야! 살려줘. 너무 아파요.
연인 행세를 하며 살아남은 두 사람. 그리고 서로에게 찌릿한 신호를 주고받았기에
내일 뭐해요?
왜요?
조조 영화나 보게.
진봉의 데이트 신청으로 둘은 급속도로 가까워집니다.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서로 춤추고 난리치며 좋아 죽는 진봉과 세연.
아름다운 그 모습을 자꾸만 보고 싶네.
미친 텐션으로 발광하며 춤추고 기타 치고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이렇게 사랑에 푹 빠진 두 사람의 현재는 어떨까요? 이 사람 아닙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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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미안한데요. 나 그 립스틱 한 번만 빌려줄래요? 여기 손등에 살짝만 묻혔을게.
립스틱을 빌려 피피엘 멀티밤 수준으로 찹찹하는 억척스런 아줌마가 된 세연. 그리고 불같은 짜증에 무심 남편이 되어버린 진봉.
여보세요?
어디야?
아이, 다 왔어, 다 왔어. 여기 종로 삼 가니까 한 세정.
여보세요.
여보, 어떡해?
뭐가? 야, 너 또 설마?
내가 분명히 백이십오 번을 탔거든? 근데 이게 왜 백오십이 번이지?
이들이 오늘 함께
오세현 씨.
병원에서 만나기로 한 이유는
예, 아,
폐암의 일종으로 비소세포암에 속하는 선암 말기입니다. 예후가 안 좋은 케이스입니다. 길어야 두 달 정도?
그렇게 망연자실한 츤데레 진봉은 아내를 보곤 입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다못해 칼국수집이라도 가지. 아직도 화난 거야? 아, 미안하다니까.
아니, 사람들이 길을 자꾸 이상하게 가르쳐.
택시 타는지!
검사 결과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히려 화를 내는 진봉.
병원에선 뭐래?
너 폐암이란다.
가볍게 받아들이기엔 너무나 무거운 병명.
너 담배 피냐? 먹으라는 밥은 안 먹고 맨날 밀가루나 짜먹고. 야, 병원 가라고 내가 그렇게 말을 해도, 어?
아니 왜 이렇게 성을 내? 아픈 사람은 세연인데. 어 진짜 짱나게.
진짜야?
나 들어가야 되니까 먹고 와.
아내 앞에서는 화를 냈지만 사실은 누구보다 억장이 무너지는 진봉의 마음. 한편 세연은 과거의 기억이 떠오르고
어쩐지 옛사랑이 생각났죠. 당신도 나만큼은 변했겠죠. 그래요. 가끔 나 이렇게 당신 때문에 웃곤 해요.
오늘따라 너무나 생각나는 첫사랑 그 남자.
하지만 이대로 괜찮아요. 충분히 사랑했죠. 추억은 추억일 때 아름답겠죠. 언제쯤 사랑을 다 할까요?
으쌰 으쌰
언제쯤 세상을 다 할까요?
후쭈 후쭈.
얼마나 살아봐야 할까요?
그렇게 엇갈려 걷던 두 사람은 서로 같은 방향으로 걷지만 함께 걸을 수가 없게 된 부부. 세월은 그들에게 서로에 대한 다정함을 모두 빼앗아갔습니다.
아이씨. 애 수능 볼 때까지 미역국 끓이지 말라니까 진짜.
아, 맞다 맞다. 어, 미안.
엄마 스타킹.
그 두 번째 서랍에 있잖아.
없어.
목요일이잖아. 체육복 챙겼어?
어디 있는데?
세연은 가족에게 헌신하지만
덜 말랐어.
가족들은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고마워할 줄 몰랐죠.
야, 휴지. 집안 꼬라지. 아.
아, 아침에 다 그렇지. 정리할게.
그래. 하는 김에 이것저것 다 좀 정리 좀 해. 보험도 그렇고 통장 카드, 적금, 자동이체 이런 것도 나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알고 싶은 게 그것뿐이야? 괜찮니? 얼마나 무섭니? 진짜 방법은 없다니 그런 건 왜 안 궁금한데. 나 죽는데 여보. 당신 정말 아무렇지도 않아? 나 한숨도 못 잤어. 당신은 코 골고 세상 편하게 자는데 나는 일 분 일 초가 아까워서 잘 수가 없어. 그래서 옷 정리를 하려고 그랬어. 근데 여름 옷을 버려야 될지 겨울 옷을 버려야 될지 아직 한 번도 못 입은 옷도 있어.
하지만 위로는커녕 외면해버리는 진봉.
하지만 그 역시 표현을 못할 뿐 두렵고 걱정되긴 마찬가지입니다. 아내가 시한부가 될 줄은 몰랐으니까요. 그렇게 퇴근한 진봉 앞에서 어우 이건 좀
뭐하냐?
무심하게 가방에 옷을 담는 세연.
뭐하냐고?
집 나가.
뭐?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
어, 아 생일 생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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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랑해요.
야,
그냥 생일 아니고 내 마지막 생일. 왜 나 생일 선물을 안 줘? 니들은 생일 때마다 내가 상도 차려주고 케이크도 사주고 다 했잖아. 근데 왜 니들은 나한테 아무것도 안 해줘? 어차피 죽을 사람이라서 아깝냐?
아이 진짜.
축하한단 말 한마디 하는데 그게 돈 들어? 나 이제 더 이상은 이렇게는 못 살아. 뭐 어차피 오래 살지도 못하지만 나 이제 진짜 이렇게는 안 살아.
아, 뭐, 뭐, 그래서 뭐 어떻게 살 건데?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거야.
이 뭔? <laughs> 가, 얼른 가, 만나. 야, 뭐, 왜? 뭐야?
네가 찾아내.
이 새끼 누구야 이거?
내 첫사랑.
뭐? 첫 뭐?
사랑. 왜? 당신이 내 첫사랑인 줄 알았어?
아내가 첫사랑을 찾는다는 계획이 석연치 않지만 밤새 기침하는 아내를 보고 진봉은 결심합니다.
그래, 가자, 가.
그런데 풀세팅으로 기다리고 있었던 세연. 그렇게 아내 세연의 첫사랑을 찾기 위한 여행이 시작됩니다.
불러.
뭘?
주소 부르라고.
모르는데.
What?
아니, 자기가 찾았으니까 가자 그런 거 아니야?
야이씨, 이름하고 나이만 가지고 어디서 누굴 뭘 어떻게 찾아?
뭐 동사무소 다니는데 그걸 못 찾아?
야, 동사무소가 뭐 국정원이냐?
그래, 그럼 뭐 일단 목포로 가.
목포?
응, 고등학교를 목포에서 나왔으니까 밤 뭐 집 주소라도 알려줄 거 아니야. 그렇게 하나둘씩 찾다 보면 나오겠지.
그렇게 목포에 있는 모교에 도착한 두 사람. 과연 세연의 첫사랑은 누구였을까? 세연의 어린 시절은
세은아!
박세완을 닮았었다.
아이, 이 가인애야 늦었다고.
아, 너무 좋아 박세완. 그리고 세연의 첫사랑은 목포학교 방송반에서 마주한 서울말 쓰는 멋진 오빠.
맛있는 점심 드시고 계신가요? 얼마나 우리의 밤이 즐거워지는지.
네 저 오빠는 어째 서울말을 쓴다냐? 아나운서가 꿈이라 하냐?
모든 것을 믿고 또 사랑할 때면.
그렇게 세연과 방송반 선배는 점점 가까워지는데 비가 수두룩하게 떨어지는 어느 밤,
현정이 친구 맞지? 혹시 우산 없으면 같이 쓸래?
이 둘은 낭만이 가득한 달달한 추억이 생기고,
정우 오빠네 누구 집이랑 완전히 반대쪽이야. 정우 오빠가 네 좋아하는 것 같다. 아씨, 야 미친년. <laughs> 정우 오빠!
우리 별밤 갈래? 공개방송 신청했는데 됐다고 연락 왔어. 서울이라 멀어서 갈 수 있을까?
저야 뭐.
멀수록 좋지.
카메라도 빌렸어. 아버지 친구분이 사진관 하시거든.
아, 나 어떻게 찍지?
한번 찍어보지 뭐. 자, 찍는다. 들어.
그렇게 남은 첫사랑과의 처음이자 마지막 사진.
아, 그니까 이 짝이?
첫사랑.
아, 예, 첫사랑. 그럼 여기는?
아, 여긴 저희 남편.
제가 이 사람 남편입니다.
아, 남편. 오, 씨. 아메리칸 스타일. 음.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것이에요. 예. 개인정보법. 예, 큰일 나요. 잘 아시면서. 예. 예, 가세요. 예. <laughs>
결국 첫사랑의 정보를 얻지 못한 후 세연은 그때 그 시절 추억을 되새기는데,
예.
그렇게 별밤에 도착하지만
녹화 시작했는데?
오늘이 목포서 왔는데 딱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이 친구들은 진작에 일찍 오던가.
아따 참말로 진짜 서울 사람들 겁나게 야박하구만.
하지만 이 시간은 두 청춘에게 그 나름의 낭만이 있는 시간이었죠.
자, 서울 온 기념, 서울 온 행님.
서울 단풍잎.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흘러 인생의 급작스러운 막바지에 서 있는 세연과 진봉은 마지막 소원인 첫사랑을 만날 수 있을까요?
아,
인생은 아름다워. 고몽의 티엠아이 This Movie Information. 이 영화는 떼창 영화입니다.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인 염정아는 뮤지컬 영화에 처음 도전했지만 김준석 음악감독으로부터 지금 당장 데뷔하자며 극찬을 받았다고 합니다. 또 난타의 초기 멤버로 뮤지컬로 잔뼈가 굵은 류승룡 역시 육 개월간 피나는 연습을 했으며 아이돌 옹성우와 아이돌 못지않은 댄보걸즈에서 보인 댄스 실력을 보인 박세완이 발랄하고 귀여운 추억의 댄스를 선보일 예정이며 알 수 없는 인생, 솔로의 찬, 아이스크림 사랑, 민, 안녕이라고 말하지마 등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누구나 알고 즐기는 대중음악 레퍼토리로 떼창 유발 싱어롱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봉 영화의 파란 속 보기 드문 주크박스 뮤지컬 영화. 여러분, 여러분의 가장 아름다웠던 순간, 그 시절엔 어떤 노래가 들렸었나요? 아무리 오래된 추억도 그 시절의 노래를 들으면 막 열어놓은 앨범처럼 추억을 물씬 떠오르게 만들죠. 이 영화는 암울하고 삭막한 현실에서 그 시절의 노래와 함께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리며 그 시절을 다시 찾아가고픈 세연의 슬픈 세레나데입니다. 서로 너무나 사랑했지만 이제는 생활에 지쳐 무심한 남편, 엄마의 소중함을 모르는 아이들과 본인은 뒷전이고 식구들만 챙겨왔던 엄마에게 갑작스레 찾아온 폐암 말기, 진봉과 세연이 함께하는 여정을 통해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이 얼마나 소중하고 그래도 인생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야기하는 감동적인 뮤지컬 영화입니다. 슬픔 속에서 찾는 그때 그 시절. 리뷰에서 보여진 하이라이트 소개 영상은 영화 내용의 극히 일부분으로 이 가족이 처한 아픈 상황을 실감나게 담으며 시작하지만 그 안에서 발견하는 추억들이 새록새록 재밌고 진봉과 세연이 하나의 목적을 갖고 떠나는 여행길에서 잊었던 행복과 즐거움을 발견하게 됩니다. 삶의 발자취를 한 바퀴 훑어보는 인생의 파노라마. 결국 이들은 세연의 첫사랑을 다시 만나 소원을 이룰 수 있을까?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의 추억을 가장 떠오르게 하는 노래는 무엇인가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인생은 아름다워는 구월 이십팔일 대개봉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몽이었습니다.